눈으로만 보세요.
아, 쌤, 얘 완전 발톱이 완전 깨끗해요.
어, 진짜?
선생님, 이거 발톱에 또 하나도 안 껴있어요.
뭐래?
야.
딴 데로 가요. 또 하나도 안 껴있어요.
이제 곤충 표본 보고 싶어?
물리면 손 잘려요?
아, 육지거북은 순해가지고 물지 않아.
선생님, 저번에 저 체험관 갔을 때
아, 그거는 늑대거북. 손이 잘리는 거는 늑대거북.
그 이따만한 그 육지거북인데 물려가지고 응급실 갔었어요.
아, 턱힘이 세가지고.
너무 턱힘이 우리에 들어가지 말라 했는데 들어가가지고.
아, 그거는 걔가 잘못했네. 얘들아, prairie dog 수업했던 거 생각나? 여기 prairie dog 보러 가자. 자, 초원의 파수꾼 prairie dog. 안녕.
안녕. 어, 뭐야?
안녕. 기억나, 서윤이?
아니요, 저 이거
꼬이꼬이 하던 거 기억나? 안녕. 어머, 얘들아, prairie dog. 귀엽다.
이거 열어도 돼요?
아니야, 열면 안 될 것 같아. 얘 튀쳐나올 것 같아.
와, 귀여워.
타란툴라도 수업했잖아, 우리. 그치? 독이 있는 거미.
얘도 줘도 되는 거예요, 먹이?
어, 걔는 줘도 될 것 같아. mealworm 줘야 될걸? 걔는 이구아나라서. 야, 얘 좀 봐라.
진짜 이쁘게
우리 수업했던 늑대거북 여기 있다. 야, 늑대거북 우리 수업했잖아. 이리 와봐.
맞아요.
그치?
완전 사나워.
어, 거북이 중에서 제일 사나운 애야.
얘는 일광 램프가 그려져 있네. 선생님, 저희 거북이 지금 탈피하느라요.